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림과 같이 하중을 받는 구조에 대하여 물음에 답하여라. D점은 400N의 힘보다 위쪽에 있다. 자, 반력 구하고 내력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런 문제는 항상 자유물체도부터 그려야 돼. 근데 여기서 이 BC가 바로 두힘부재인 거 이해돼? 왜? B와 C 사이에는 어떠한 외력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두힘부재야. <clears throat> 이해했냐? 자, 그러면 우리는 A부터 B까지 이 기역자만 보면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요래 써주면 끝나겠지. <clears throat> 자, 그래 놓고 여기가 A야, 여기가 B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여기가 E점이야. 그럼 여기가 D점이야. <clears throat> 그럼 끝났어. 자, 그럼 요렇게 400N. 다음 여기는 얼마 되게? 200N per 미터 곱하기 2m가 되니까 여기도 400N이 된다. 이해돼? 왜? 분포하중이 직사각형 분포하중이고 그 길이를 곱해버리면은 힘이 된다고. <clears throat> 그래서 400N이라고 하면 200N per 미터 곱하기 2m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 이해돼? 자, B에서 C, 이 친구가 두힘부재죠. 두힘부재이기 때문에 힘은 바로 <clears throat> BC라는 이 직선의 일직선 방향, 즉 같은 방향이 된다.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지. 그냥 여기가 30도니까 60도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자, 그 다음에는 A에서 D까지 1.5m. 그 다음에는 A에서 E까지 수평거리는 2m니까 1m. 그럼 여기는 1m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 여기가 F에 BC가 돼야 되겠지. <clears throat> 열에 써주면 된다. 자, 그 다음 핀 A의 수평수직 반력 어떻게 같다고 합니까? 바로 이렇게 같다고 한다. 위쪽으로 AY, 왼쪽으로 AX 이렇게 해주면 된다. 자, 그래 놓고 바로 오른쪽을 플러스, 위쪽을 플러스라 잡아버리면은 <clears throat> 또 왼쪽이 마이너스, 아래쪽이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또 시계 방향을 마이너스로 잡아버리면은 반시계 방향은 플러스가 돼야 되겠지. 이렇게 방향 부호규약도 설정해 놓는다. 다음 첫 번째, 반력을 구하여라. 자, 우선은 시그마 fx다. 우리는 이 분홍색 칠해 놓은 놈만 가지고 따질기다. <clears throat> 알았어? 그럼 fx는 마이너스 ax. 왜? Ax가 왼쪽 방향이니까. 그 다음에는 또 바로 뭐야? FBC 이 친구 힘을 분해해볼까? 분해를 하면은 이렇게 분해해야 될 것이고 이렇게 분해해야 돼야 되겠지. 그치? 그럼 어떻게 돼? 얘는 FBC의 코사인 60도가 될 것이고 이 친구는 FBC의 사인 60도가 돼야지. 마이너스 AX 왼쪽 방향. 즉 AX가 왼쪽 방향, 그 다음에 FBC 코사인 60도도 왼쪽 방향이므로 마이너스 FBC의 코사인 60도가 될 것이고, 다음 오른쪽으로 400N 플러스 400N이 돼야 되겠지. 이꼴 제로 이렇게 나온다. <clears throat> 알았어? 시그마 FY를 한번 볼까요? 자, AY죠. 위쪽이다. AY. 그럼 위쪽이다. FBC 사인 60도 플러스 FBC에다가 사인 60도. 그럼 아랫방향으로 400N 마이너스 400N 했지? 0 이렇게 나오겠지. <clears throat> 자, 그다음 시그마 MA A점에 대한 모멘트의 평형이다. 자, 시계 방향은 마이너스, 반시계 방향 플러스지. 400N, 팔 길이 1.5m, 시계 방향 따라서 마이너스 400N 곱하기 1.5m. 그럼 여기 400N이죠. 그럼 팔 길이는 1m가 돼야 되겠지. 그치? 왜? 이렇게 가로지르니까. 그때 이 팔 길이 1m니까 마이너스 400N 곱하기 팔 길이는 1m. <clears throat> 이거 이해돼? 자, 그리고는 <coughs> 여기 FBC 코사인 60도에 의해서 바로 팔 길이가 얼마죠? 1.5m에서 1m를 더한 2.5m의 팔 길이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플러스 FBC의 코사인 60도 곱하기 1.5m에서 1m를 더한 2.5m가 돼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FBC 사인 60도에 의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휘리릭 팔 길이 2m가 돼야지. 플러스 아, FBC의 4인 60도 곱하기 2m가 돼야 되겠지. 맞아? 맞나 아이가? 답은 맞다다. 자, 그래놓고 이퀄 0 이렇게 써먹으면 되겠지. 그래서 시그마 fx, 시그마 fy, 시그마 ma를 전부 연립을 하게 된다면은 분명히 ax는 232.33 뉴턴이 나오고 ay는 109.59 뉴턴이 나오고, 그럼 FBC는 얼마 나오게? <clears throat> 335.34 뉴턴으로 나오게 된다. 자, 근데 다 양수가 나왔다는 뜻은 내가 가정한 이 방향들이 다 맞다는 거야. 음수가 나오면은 내가 가정한 방향의 반대 방향이다 라고 놓을 수가 있겠지. 맞아? 이렇게 풀면 된다. 자, 1번 클리어. 이해돼? 다음 2번 보자. 2번은 D점에 작용하는 수직력, 전단력, 굽힘 모멘트 갖다 구하라라고 하는데 D점은 400N의 힘보다 위쪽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어? 이렇게 구하면 된다. <clears throat> 자, 대충 그죠? <clears throat> 자, D점이 400N보다 위쪽에 있네. 그 말은 결론적으로 D점이랑 이 400N의 위치랑 얼마 차이가 안 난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400N이 작용하면은 D는 이 400N보다 위에 있다고 할 수가 있겠지. 열에 풀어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는 그때의 높이는 1.5m가 돼야 될 것이고, 자, 여기가 다른 말로 뭐야? 여기가 A야. A야. 자, 그 다음에는 왼쪽으로 AX, 다른 말로 232.33 뉴턴, 위쪽으로 AY, 다른 말로 109.59 뉴턴이 나와야 되겠지. <clears throat> 이해했나? 자, 그 다음에 생각해봐라. 그 다음에는 바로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 요렇게 잘랐잖아. 요렇게. 그래서 아래쪽만 본다고. 아래쪽만 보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있는 외력들을 전부 싹 다 포함시킨다고 하는 거야. 이해돼? 자, 그래 놓고 이제는 내력을 보자. 내력은 이렇게 아랫방향으로 ND 수직력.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요렇게 왼쪽으로 VD 전단력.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요렇게 MD 굽힘 모멘트 요렇게 쓸 수가 있겠지. <clears throat> 그럼 보자. 시그마 FX는 바로 400N이 오른쪽이니까 플러스 400N. 그 다음에는 또 마이너스 AX. 왜 AX가 왼쪽 방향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VD 했었을 때 0이 돼야 된다. 근데 AX가 얼마라고 했지? 232.33N이 되기 때문에 VD 전단력은 얼마입니까? 167.67N으로 나온다. 자, 그 다음 시그마 FY <coughs> 수직력이죠. 자, 위쪽으로 AY, 그럼 아래쪽으로 ND 마이너스 ND다. 0 나오겠지. 근데 AY가 얼만데? 109.59다 얘가. <clears throat> 자, 따라서 ND 얼마입니까? 109.59 뉴턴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지. <clears throat> 이해돼? 자, 그 다음에는 시그마 MD다. 시그마 MD가 아니라 시그마 D를 해도 돼. 근데 난 A로 할 거다. 시그마 MA. 시그마 MA는 A점 기준으로 모멘트 평형이다. 자, MD 반시계 방향이니까 그냥 MD로. 그럼 400N에 의한 모멘트가 시계 방향이므로 마이너스 400N 곱하기 1.5m가 돼야 되겠고, 그럼 또 뭐야? 전단력에 의한 모멘트도 고려해야 된다. 전단력에 의한 모멘트. 그래서 플러스 VD가 이렇게 될 것이고 곱하기 그 팔 길이 1.5m가 돼야 되겠지. 1.5m 했었을 때 0이 돼야 된다. 자, 근데 VD는 어차피 167.67이라고 했지? 여기다가 바로 뭘 집어넣는다? 167.67 뉴턴을 넣는 거야. 이거 이해돼? 자, 167.67 뉴턴을 넣게 된다면은 <clears throat> 어떻게 돼 이게? MD는 MD 얼마하게? 348.49.
뉴턴 미터로 나오게 된다. 이거 이해돼? 그래서 전단력, 수직력, 내력으로 모멘트를 여러 개 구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야. 자, 근데 다 양수가 나왔다는 뜻은 내가 가정한 방향대로 나왔다는 거야. 만약에 하나라도 음수가 나왔다면은 그 값은 내가 가정한 방향의 반대 방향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맞아? 이렇게 풀면 된다. 자, 다음 <clears throat> 3번 보겠습니다. 3번은 이 FBC 335.34가 중요하다. 이 녀석을 한번 보자. 3번. 자, 이 점에 작용하는 수직력, 전단력, 굽힘 모멘트 한번 구해보자. 자, 이 친구 갖다 구하려면은 바로 잔류물체로 갖다 그리는데, 자, 내가 이 점에서 컷해. 그래놓고 왼쪽부터 볼래, 오른쪽 볼래? 나는 오른쪽을 보는 게 100배는 더 편하다. 그래서 보를 하나 그린다. 이렇게 보. 자, 여기 얼마야? 절반 0.5m, 0.5m, B다 B. 자, 60도다. <clears throat> 여기가 FBC다. 다른 말로 335.34N. 그 다음에는 벡터를 분해한다. 요렇게 벡터를 분해하면 아, 수평력, 수직력 하나 요렇게 나와주면 되겠지. 자, 여친과 다른 말로 뭐라고? FBC의 코사인 60도가 된다. <clears throat> 얼마라고? 167.67N. 자, 여친구가 얼마라고? FBC의 사인 60도다. 얼마라고? <clears throat> 290.413. 열에 나오겠지? 맞나? <clears throat> 아, 뭐 맞겠지. 맞아. <clears throat> 자, 여기가 다른 말로 뭐야? 얘가 답은 E다. 이거 이해돼? 자, 그럼 E에서 B는 바로 1m라는 거리를 가지고 있지. 근데 여기 분포하중이잖아. 분포하중. 그래서 이 분포하중을 집중하중으로 바꿔버리면 얼마 됩니까? 아, 아랫방향으로 얼마 돼? 바로 200 뉴턴 per 미터 곱하기 1m가 되기 때문에 아, 200 뉴턴이라는 집중하중으로 바뀌게 된다. 참, 이 점 봐라. 이 점. 이 점의 경우에는 바로 아, 요렇게 수직력, 그다음 요렇게 아래로 전단력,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또 바로 뭐예요? 요렇게 모멘트 반력이 이렇게 생기겠지. 그치? <clears throat> 오른쪽 기준이다. 즉 여친구를 뜯어봤을 때다. 자, 그러면은 시그마 바로 fx 한번 볼까요? 자, NE 오른쪽이니까 NE 그냥 마이너스, 그러면은 왼쪽으로 167.67 0이기 때문에 여태 수직력은 167.67 뉴턴이 된다. 자, 시그마 FY. <clears throat> 자, FY는 마이너스 VE. VE가 아랫방향이고, 그럼 마이너스 200뉴턴. 그럼 플러스 여 친구는 290.413 뉴턴이 된다. 제로. 따라서 VE는 90.413 뉴턴이 된다. <clears throat> 알겠지? 자, 시그마. 그러면 M 또 다른 말로 뭐예요? 누구를 잡을래? 나는 B를 잡을게. 아니지. <clears throat> 누굴 잡을 거냐면은 VE에 대한 모멘트 상승시키려고 난 이 점에 대해서 잡을 거야. 이 점. 이 점에 대해서 잡아버리면은 바로 VE에 대한 바로 모멘트 삭제시킬 수가 있다. 그럼 남은 거는 ME 시계 방향이므로 마이너스 ME가 돼야지. 시계 방향이니까. 그러면은 또 200N에 의한 힘 0.5m, 따라서 마이너스 200N 곱하기 0.5m. 그 다음에는 또 FBC sin 60도에 의한 모멘트니까 플러스 290.413 뉴턴이 돼야지. 곱하기 그 발길이 얼마입니까? 이 점에 대해서 발길이 1m equal 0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은 ME가 얼마가 나오게 됩니까? 라고 하시면은 290.413 빼기 200 곱하기 0.5가 되는 거니까 190.413 뉴턴 곱하기 미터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반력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